마라톤 선수에게 30대는 내리막길이다. 체력이 떨어지고 기록도 하락한다. 대부분 은퇴를 고민하는 나이다. 하지만 이봉주는 달랐다. 30살이 되던 2000년 2월 13일 도쿄 국제마라톤 대회에 출전했다. 그날 이봉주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2시간 7분 20초, 30세에 세운 한국 마라톤 신기록이었다. 2년 전 자신이 세운 기록을 24초나 앞당겼다. 전성기를 훨씬 넘긴 나이에 최고 기록을 세운 것이다. 모든 걸 잃었을 때 한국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절망의 순간마다 승부욕이 발동했다. 그 기록은 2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다. 더 놀라운 것은 은퇴 시점의 기록이다. 2009년 전국체전 이봉주의 마지막 레이스, 41세의 나이로 출전했다. 이봉주는 2시간 15분 25초로 제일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다. 20대 때보다 오히려 좋은 기록이었다. 41세에 41번째 완주를 달성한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지는 마라토너, 약점이 성장의 원동력이 됐다. 늦깎이 전성기의 비밀이었다. 진짜 강함은 나이를 뛰어넘는다는 것을 증명했다. 불멸의 기록으로 남은 위대한 도전이었다.